급기야는 필리핀 정부에서는 쌀 비상사태를 선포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한때 쌀 수출국이었는데 필리핀 식량안보 비상사태 선포, 불구경할 때 아니다. 이러면서 이제 한국도 쌀 위기를 대비해야 된다. 이런 뉴스가 농업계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외적인 요인만 있는 게 아니고 필리핀의 정국 불안도 같이 끼어 있습니다. 봉봉 마르코스 대통령하고 이제 부통령 간의 권력 다툼이 굉장히 심해졌고요. 그로 인해서 경제가 안 좋았고 또 자연재해가 겹쳤고요. 슈퍼 엘니뇨로 인한 자연재해가 겹쳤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필리핀에서는 쌀 가격 통제를 실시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정부가 인위적으로 쌀 가격이 오르지 못하게 막아버린 거죠. 근데 막상 이천이십오 년이 됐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수입산 쌀 가격이 국내산 쌀 가격보다 더 비싸져 버린 거죠. 국내 쌀 수요가 커서 이제 수입을 해야 되는데 쌀을 수입하면 국내 물가가 더 오르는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죠. 이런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필리핀에서는 물가 불안 위기가 가중될 수밖에 없었죠. 안녕하세요. 남작의 농업세계입니다. 오늘은 필리핀의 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최근 필리핀에서 쌀 비상사태를 선포했죠. 그 이유와 그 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사실 필리핀의 쌀 위기는 시작됐었습니다. 쌀이 부족해지기 시작했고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올라갔어요. 이천이십삼 년만 해도 이십 퍼센트 이상 쌀값이 올랐고요. 그 쌀 위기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계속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기록적으로 사백육십팔만 톤이란 쌀을 수입을 하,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필리핀의 쌀 위기는 끝이 나지 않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됩니다. 급기야는 필리핀 정부에서는 쌀 비상사태를 선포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자 한국 뉴스에서는 한때 쌀 수출국이었는데 필리핀 식량안보 비상사태 선포, 필리핀 쌀 비상사태 선포 불구경할 때 아니다. 이러면서 이제 한국도 쌀 위기를 대비해야 된다. 이런 뉴스가 농업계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럼 필리핀에서는 왜 쌀 위기가 생겼는지 그 문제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다섯 개의 질문을 해봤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필리핀은 정말 쌀 수출국이었나? 두 번째는 필리핀은 왜 쌀 수입국이 되었나? 세 번째는 필리핀은 왜 쌀 비상사태를 선포했나? 네 번째, 필리핀은 그럼 농업을 등한시해서 쌀 산업이 붕괴되어서 지금 문제가 발생했는가? 마지막으로 그럼 필리핀의 농업과 식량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런 질문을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쌀에 대해서 약간의 배경 지식을 가지고 시작해 볼까 합니다. 쌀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옥수수, 밀 다음으로 많이 생산되는 세계 삼 대 곡물입니다.
쌀은 약 오 점 이억 톤 정도가 매년 생산되고 있고요. 주로 인디카 타입이라고 하죠. 장립종, 길쭉한 쌀이 세계에서 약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생산되고요. 우리가 먹는, 우리나라 일본, 뭐 중국 일부가 먹는 단립종이라 하죠. 그 쌀들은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생산됩니다. 그리고 필리핀에는 또 유명한 연구소가 하나 있죠. 국제미장연구소, 요즘은 국제벼연구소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International Rice Research Institute에서 이리라고 줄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와는 약간 인연이 많죠. 통일벼가 이제 이리에서 만들어진 아이알 팔 품종에서부터 시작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필리핀이 아마 쌀 농업 연구에 선도적인 나라로 알고 있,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그래프에 보시듯이 예, 옥수수, 밀 다음으로 쌀이 많이 생산되고 있고요. 그리고 필리핀은 세계 팔 위의 쌀 생산국입니다. 역시 가장 많은 쌀을 생산하는 나라는 인도, 중국입니다. 인도, 중국이 이제 비슷한 양을 생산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방글라데시, 인도네시아, 베트남, 태국, 미얀마, 다음으로 필리핀이죠. 첫 번째 질문, 필리핀은 정말 쌀 수출국이었나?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은 사실 필리핀이 최근에 쌀을 수입한 줄 알고 있지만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필리핀은 이미 쌀 수입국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도, 육십일 년도에 보면 이미 필리핀은 쌀 수입을 시작했었던 것 같고요. 이제 빨간색으로 나타난 것들이 이제 수출인데 필리핀은 쌀 수출은 거의 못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의 쌀은 수출했지만 의미 있는 양은 수출하지 못했습니다. 빨간색이 이제 그래프가 위로 올라온 게 약간 팔십 년대 돼서 그렇죠. 그죠? 그리고 팔십팔 년, 팔십구 년 정도 돼가지고 구십 년대 근처에 왔을 때 쌀 수출이 조금 늘어나게 됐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아니면 농업계가 알고 있듯이 필리핀은 쌀 수출국이었다. 사실은 아니죠. 대부분은 필리핀은 쌀 수입국이었고 구십 년대 들어와가지고 쌀 수입량이 더 크게 늘어났다. 이게 팩트가 맞겠죠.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필리핀은 왜 쌀 수입국이 되었나? 입니다. 농업계에서 많은 분들은 필리핀은 쌀 시장을 지키는 걸 포기해서, 그러니까 쌀 가격이 수입하는 게 더 싸니까 쌀 수입을 해서 농업이 붕괴됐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정말 그러면 필리핀은 쌀 수입국이 되었는 게 뭐 국제 가격이 더 싸기 때문에 필리핀은 쌀 수입을, 수입을 선택했을까요? 이게 제 질문입니다. 이걸 알기 위해서는 하나의 팩트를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이미 이제 작년에, 그렇죠. 이십, 이십사 년, 이십오 년 필리핀이 세계 최대 쌀 수입국으로 등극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필리핀은 이미 오랫동안 쌀 수입국이었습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봐주시면요. 필리핀의 인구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필리핀 인구는 약 이천만 명쯤 됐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도 당시에 한국 인구도 마찬가지로 이천만 명 가까이 되었었고요. 그러니까 필리핀하고 한국의 인구는 천구백오십 년도에 둘 다 이천만 조금 못 미치는 인구였습니다. 한국은 지금 오천이백만쯤 되죠. 필리핀의 인구는 지금 일억 이천만입니다. 그러니까 필리핀 인구는 갑자기 여섯 배가 증가한 거죠. 가장 결정적으로 필리핀이 이제 농, 농산물을 수입할 수밖에 없게 된 거는 인구가 갑자기 증가한 게 가장 컸고요. 그에 비, 반해 가지고 농업 생산성이 그만큼 오르진 않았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렇게 많이 오르진 못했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에는 약 헥타르당 사 점 일 톤 정도로 생산성 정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필리핀 인구가 증가하면서 쌀 수입국으로 전락했고 쌀 비상사태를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이 어떤 해였죠? 슈퍼 엘니뇨의 해였잖아요. 그러니까 필리핀에 갑자기 태풍이 많아졌고 굉장히 고온이 많았습니다. 이 영향으로 쌀 생산량이 조금 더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쌀을 수입할 수밖에 없었고 쌀 가격이 갑자기 뛰었다. 이렇게 보는 게 타당할 겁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필리핀은 왜 쌀 비상사태를 선포했나? 이 질문에 대해서는 그럼 이제 어느 정도 답을 구할 수 있겠죠. 물론 여기에는 외적인 요인만 있는 게 아니고 필리핀의 정국 불안도 같이 껴 있습니다. 최근에 대통령이 된 봉봉 마르코스, 봉봉 마르코스 대통령하고 이제 부통령 간의 권력 다툼이 굉장히 심해졌고요. 그로 인해서 경제가 안 좋았고 또 자연재해가 겹쳤고요. 슈퍼 엘니뇨로 의한 자연재해가 겹쳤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필리핀에서는 쌀 가격 통제를 실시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정부가 인위적으로 쌀 가격이 오르지 못하게 막아버린 거죠. 근데 말씀드렸듯이 국내 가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십 퍼센트 이상 올렸습니다. 근데 막상 이천이십오 년이 됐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수입산 쌀 가격이 국내산 쌀 가격보다 더 비싸져 버린 거죠. 무슨 얘기냐면 국내 쌀 수요가 커서 이제 수입을 해야 되는데 쌀을 수입하면 국내 물가가 더 오르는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죠. 이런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필리핀에서는 물가 불안 위기가 가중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국제 쌀 시장 가격을 살펴보면은 최근에는, 최근까지는 이제 쌀 시장 가격이 오른 건 맞거든요. 하지만은 이천이십오 년 들어가지고는 쌀 가격이 하락세에 있었습니다. 하락세에 있었지만은 근본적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대부터 오르기 시작한 쌀 가격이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쌀 가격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필리핀은 쌀 위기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죠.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럼 필리핀의 쌀 가격은 어떻게 변해왔는지 이 그래프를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쌀 가격은 꾸준하게 상승했었습니다. 옥수수 가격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상승했다는 걸 이 그래프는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이 쌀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오는 게 보이고 있죠. 식품 인플레이션도 좀 심하긴 했지만은 그에 비해 가지고 안정적으로 보이던 쌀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상승하기 시작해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적으로 쭉 상승하고 있는 것이 이 그래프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가 보여주는 것은 천구백육십 년도에 이백육십만 톤 정도이던 필리핀의 쌀 생산량이 이천이십 년대 들어와 가지고는 약 천이백만 톤까지 상승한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들어가지고는 쌀 생산량이 조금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죠. 그리고 이 테이블에서 보여주는 건 뭐냐면은 필리핀의 대개의 경우는 이제 수입산이 물가가 더 싸기 마련입니다. 근데 필리핀은 쌀 가격 통제로 인해 가지고 로컬 프라이스보다 수입산 쌀 가격이 더 저렴해져 버리는 문제가 생긴 거죠. 이게 필리핀의 물가 폭등을 초래했다. 그러니까 수입을 통해서도 물가를 안정시키지 못했다. 이게 근본적으로 쌀 비상사태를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원인이 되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질문입니다. 필리핀은 농업을 등한시해서 쌀 산업이 붕괴되었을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 자세히 살펴보면요. 필리핀 농가 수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삼백사십이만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면 칠백사십만으로 증가합니다. 같은 기간 농경지 면적, 농가당 경지 면적이라고 부르죠. 평균 이 점 팔 헥타르에서 영 점 팔 헥타르로 줄어듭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농가 규모가 굉장히 줄어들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즉 농가의 오십육 퍼센트가 영 점 오 헥타르, 천오백 평 이하의 농경지를 소유하고 있고요. 농가의 구십삼 퍼센트는 이 헥타르, 이 헥타르 미만의 소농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필리핀의 농업 구조가 굉장히 나빠졌다는 얘기고요. 필리핀의 대부분의 농가가 농가 수가 늘어나면서 영세농으로 전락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은 어떤 걸 보여주냐면은 필리핀의 경제가 제대로 성장 못했다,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했다는 걸 나타내고 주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농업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산업이 발전하면서 농촌에 있는, 있는 인구들이 도시로 이동하면서 도시 노동자로 이렇게 바뀌어가는 게 일반적인 산업국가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근데 필리핀에서는 그런 게 안 이루어진 거죠. 산업이 제대로 발전하지 못했고 인구가 너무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필리핀의 농가들이 갈라지, 갈라지면서 농가들이 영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농가들이 영세해졌다는 얘기는 국가가 농업에 대해서 충분한 투자를 할 여력이 없었다는 걸 말해주는 거고, 이게 결론적으로 농업 생산성이 오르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되는 겁니다. 이 그래프를 보여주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농가 숫자가 얼마나 많이 늘어났나를 보여주고 있죠. 육십 년대 이백십칠만이던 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칠백사십삼만까지. 대개 선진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산업이 발전할수록 농가 수가 줄어듭니다. 당연하죠, 그죠? 그렇게 줄어들게 되고 농, 경지 면적은 넓어지게 됩니다. 필리핀은 그 반대로 간 거죠. 그리고 또 이 그래프를 보여주시면은 천구백육십 년도에 삼 점 육 헥타르였던 농경지 면적은 어, 이천이십이 년도엔 칠 점 사 헥타르로 갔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필리핀은 일반적인 선진 농업국에서 일어나는 것과 정반대 현상이 나타났다. 그러니까 농업 구조와 산업 전략을 제대로 펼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농업의 붕괴라는 게 일어났다.
어떤 분들은 농가 수가 늘어나면 농업에 좋은 게 아닌가 생각하겠지만은 농업은 그렇지 않습니다. 농업이라는 거는 농가 수가 많다고 좋은 건 아니거든요. 현대 농업은 가능하면 농업 경영체 수는 줄어들고, 이 예전에는 자급자족농이 많을 때는 농가 수가 늘어나는 게 뭐 의미 있는 일이 있지만, 요즘은 농업 기계화가 되고 정밀농업이라고 첨단 기술이 도입되면서 단위 농가가 작을수록 불리해집니다. 생산성도 떨어지고 단위 수익도 떨어지고 그런 문제가 생기겠죠. 마지막 질문입니다. 필리핀의 농업과 식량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걸 들었으면은 아, 필리핀이 쉽지 않겠다는 거 아마 다 예상할 수 있죠. 필리핀은 말씀드렸듯이 농업 구조가 너무 영세농 중심으로 대편되어, 재편되어 있어서 당분간은 이 구조를 개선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수십 년은 계속적인 농업 투자를 해야 가능한데, 농업 투자를 한다는 얘기는 농업 인구가 다른 산업 인구로 빠져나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땅은 늘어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농가당 예전에 했던 이 헥타르나 삼 헥타르 정도로 경지 면적이 증가하려 그러면 농가 숫자가 줄어들어야 됩니다. 그럼 그만큼 고용을 해줘야 되겠죠, 산업에서. 근데 필리핀이 경제 성장을 그만큼 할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사실 이제 필리핀의 많은 그 노동, 그 농민들이나 노동자들이 외국으로 나갈 수밖에 없죠. 전 세계로 나아가서 건설 노동자가 되거나 아니면 가사노동, 가사 도우미가 되거나 이렇게 이제 전 세계로 나갈 수밖에 없고요. 이렇지 않으면 사실, 어, 국민을 부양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국제 쌀 가격 역시 상승세가 계속 당분간은 뭐 오르락 내리락 하겠지만은 상승세가 계속 높은 수준, 수준으로 유지할 거로 예상됩니다. 단기적으로는 이제 하락할 수도 있고 상승할 수 있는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필리핀에서 쌀 생산량이 크게 늘어나진 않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쌀 수입을 계속해야 되고, 이 얘기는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쌀 위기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기후변화도 더 심각해지죠. 다행히 기후라도 좋으면은 생산량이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늘어나기도 하거든요. 그런 해에는 이제 수입량이 조금 줄어들면서 쌀 위기를 면해가겠지만은 기후변화가 심해지면 필리핀의 쌀 위기는 점점 더 심해질 거다. 만약에 필리핀에서 이거를 적절하게 통제하지 못하면은, 아니면 적절하게 산업 발전을 하지 못하면은 아마도 뭐 식량 난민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위기까지 있는 거죠. 끝으로 마지막으로 한국에 주는 시사점은 뭘까라는 거에 대해서 정리하고 좀 마칠까 합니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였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필리핀의 사례를 들어가지고 농업계 분들은 음, 맞아. 쌀 수입하면 안 돼. 쌀농업에 대해서 더 많이 투자를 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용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한번 돌아봐야 되는데요. 우리나라 농경지 면적은 얼마일까요? 농가당 경지 면적 한 일 점 오 헥타르, 일 점 육 헥타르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 농경지 논면적은, 아, 농경지 면적은 백오십만 헥타르에 농가 숫자는 한 구십구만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누면은 백오십만을 구십구만 나누면은 한 백오십만 헥타르, 일 점 오 헥타르쯤 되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를 만약에 저 농업 경영체 숫자로 나누면 얼마냐 하면은 영 점 팔 헥타르가 됩니다. 정확하게 필리핀의 일 인당 농경지 면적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필리핀이 농업을 등한시했다. 이 얘기는 맞다고 볼 수도 있고 틀렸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무슨 얘기냐면은 농업을 등한시했다는 얘기를 만약에 농가 숫자로 얘기한다 치면은 필리핀은 농가 숫자가 몇 배가 늘어났죠. 그러니까 필리핀의 농업을 등한시했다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이 생각하듯이 농가 숫자가 늘어나면은 쌀농업을 하는 숫자가 늘어나는 게 좋은 건 아니라는 얘기죠. 그리고 또 필리핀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오히려 농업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등한시한 건 아닐까. 예를 들면 태풍 영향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리고 또 농가 숫자가 너무 영세했다는 얘기는 국가가 재정을 투자해서 농업 인프라를 개선하기가 힘들었다는 걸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음, 농업 투자가 좀 적기도 했고 또 필리핀은 섬나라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섬 토양이 가지고 있는 약간 비옥한 토양이 적은 거죠. 이런 것도 영향을 미쳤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어떤가 하면은 우리나라는 구십 년대까지 이제 간척 사업을 한다 해서 아니면은 경지 정리다 해서 굉장히 많은 농업 투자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구십 년대를 지난 이후에 이천 년대 들어서부터는 농업 인프라라고 하죠. 농업 기반 시설, 수리 시설이라든가 아니면 관개 시설이라든가 아니면 경지 정리 같은 거에 대한 투자가 거의 없었습니다. 크게 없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수리 시설이 좀 낡아 있다, 아니면 좀 위험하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오히려 필리핀 농업을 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건 뭐냐면, 맞아, 농업 투자를 지금 해야 될 때가 아닐까. 더 많은 농업 인프라에 투자를 해가지고 다가올 기후변화에 대해서 좀 대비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아닐까. 이런 것도 한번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하나 아셔야 될 게 있는데, 필리핀을 농업을 등한시했거나 아니면 쌀을 이렇게 수입을 개방해서 이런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은 더블유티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더블유티오 협정이 출발할 때 쌀 시장을 개방하지 않은 나라가 몇 나라가 있었습니다. 일본, 한국, 필리핀이었습니다. 뭐 대만도 약간 나중에 하긴 했는데요. 이 세 나라가 대표적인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은 가장 먼저 이천십구 년도에 관세하면서 쌀 시장을 개방했고요. 이거를 그다음 한국은 이천십오 년도에 관세하면서 쌀 시장을 개방했었습니다. 필리핀은 언제 쌀 시장을 개방했냐면은 가장 늦은 이천십구 년도에야 관세화를 하면서 쌀 시장을 개방했습니다. 그때 관세로 매긴 게 삼십오 퍼센트였죠.
그러니까요. 어떻게 보면은 필리핀은 가장 늦게 쌀 시장을 개방한 국가입니다. 쌀 시장을 지키려고 노력을 했다고 볼 수 있죠. 어쩔 수 없는 게 필리핀의 농민수가 가장 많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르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한 가지 문제는 새겨들을 게 있는 것 같습니다. 필리핀의 쌀 문제가 남의 나라 문제로만 치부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필리핀의 쌀 비상사태를 보면서 한국 농업도 좀 더 냉정하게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필리핀 아니면 일본 아니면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서 과연 우리는 적절하게 기후변화라든가 미래 다가올 쌀 위기에 대해서, 식량 위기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응했는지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계기로 필리핀을 한번 다시 돌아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농업세계 남재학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